시와 사랑의 이마에 열진 땀방울을 맺는 열정으로란 이 시. 우리는 우리에게 온전한 사랑의 두려움을 내던져버려라. 사랑의 불만족 속에서 하나가 되지 못하고 비난하며 불가능하다고 느끼지만 사랑의 이마에 열진 땀방울을 맺은 열정을 만들어서 우리는 이러한 아름다움으로 실제의 온전하게 선물을 만들 수 있도록 사랑의 이마에 열진 땀방울을 맺힐 정도로 우리는 사랑의 열정을 펼치고 진정한 정체성을 회복하고 아름다움이 되돌아보고 우리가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느낄 줄 알고 자기 자신에 대해 필요한 것으로 사랑에 감싸고 사랑의 가슴을 열고 연결시키고 예술의 아름다움을 갖는 진정한 정체성을 사랑하는 가운데 하나 되라. 모든 사랑과 아름다운 마음의 힘으로 구원받기 위해 사랑의 이마에 열진 땀방울을 맺는 열정을 만들지요. 이 순간 모든 것이 사랑으로 모여있지요. 억압된 슬픔이 있을 때는 사랑의 목마른 우리의 조건이 하나 되게 하시고 이 땅에 두려움이 마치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없어지게 하고 선하고 온전하게 우리가 이 땅에 사랑으로 감싸고 우리가 막힌 곳 없이 가슴을 열고 몸속에 흐르는 이 생명의 힘을 사랑의 이마에 열진 땀방울을 맺는 열정으로 만들어 나아갑시다. 사랑의 불만족 속에서도 하나 되지 못하지만 우리는 진정한 정체성을 회복한 상태에서 가슴을 열고 연결시키고 아름다운 사랑의 감성의 풍부함이 드러날 수 있도록 사랑의 이마에 열진 땀방울이 맺는 그 열정을 갖고 삽시다. 감사합니다.